영생에 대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부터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청년은 자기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는 줄 알아요. 오늘날 우리 믿는 신앙인들도 다 그렇지요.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해야만이 천국에 가는 걸로 생각하죠. 안 그렇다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그래요. 주일 성수, 헌금 열심히 하고 충성하고 봉사하지 않으면 영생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생각 안 해요? 은근히 그렇게 생각하죠. 우리의 그 무엇으로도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 부자 청년이 어떻게 해야, 무슨 일을 해야 내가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께. 그러면 이제 영생이 뭔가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이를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면 계명들을 지키라. 여기에 계명이 뭡니까? 십계명이죠. 십계명. 1에서부터 5계명이 하늘의 것, 이게 선이죠. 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고 6계명부터 10계명이 땅의 것. 이것을 우리가 땅의 것으로 알면은 악이죠. 그래서 이게 선악이에요. 선악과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거를 땅의 것을 하늘의 것으로 알면은 땅의 것도 하늘의 것으로 아니까 선이죠. 선. 선. 선으로 알면 하나님이거든요. 그래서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라. 하나님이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래요. 그게 생명이야. 선악과로 먹지 말고 생명과로 먹어라 이 말이지요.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지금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거가 어디 겁니까? 땅의 것이죠. 땅의 것.
이거를 지키라 그래요. 그리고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지금 17절에서 말하는 계명을 지키라, 여기 지키라, 지키라는 말과 청년이 지켰사온데라는 말은 다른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것을 사랑으로 네 마음에 알고 가지라, 그걸 지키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청년은 여기서 이야기하는 내가 지켰사온데라는 말은 지가 지켰대요. 자기가 스스로. 뭘로요? 행위로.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것과 청년이 대답하는 건 완전히 틀리죠. 이렇게 청년이 대답하는 이 행위로 지켰다는 것은 선악과를 먹었다는 이야기예요. 선악과. 예수님이 생명에 들어가면 계명들을 지키라, 네가 사랑으로 마음에 가지라. 이것이 바로 생명과거든요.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과와 생명나무는 바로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그러니까 청년이 이렇게 다 지켜사온데 아직도 내가 무엇이 부족하니까, 무엇이 부족하니까 그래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다 버리라는 겁니다. 다 버리라. 어떻게 버려요? 이게 완성되고 폐하여져야 되거든요. 완성되고 폐하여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흔히들 1에서 4계명까지는 하늘의 것이고 5에서 10계명은 우리가 지켜야 될 계명이라고 생각해요. 뭘로요? 행위로. 그러나 그 이야기가 아니에요. 1에서 5계명까지는 하늘의 것이고 6에서 10계명은 땅의 것이에요.
이걸 천지라 그러죠. 천지. 천지. 그래서 에베소서 1장 9절에 뭐라 그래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통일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죠. 이렇게 통일이 되면은, 하나가 되면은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 그런데 청년은 이렇게 하나로 알지 않고 행위로 지켰으니까 자기 속에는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지요. 진리의 말씀이 없으니까. 그렇죠. 우리는 흔히들 생각하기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걸 전부 세상 것으로 문자적으로 표면적으로 알고 이것을 지키려고 그래요. 그렇게 표면적으로 문자적으로 알면은, 아, 살인하면 안 되네, 간음하면 안 되네, 도둑질하면 안 되네, 거짓 증언하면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해요. 그 뜻이 무엇인지 모르고. 모르면 내가 죽지 않지요, 이게. 이걸 무슨 말씀인가 깨달으면은 그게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자, 하늘의 그 집 완성이 되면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면 부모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공경하라, 이래. 그 이야기예요. 네 마음에 모시라 이 말이지요. 이게 하늘의 것이 완성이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게 땅의 것이 사랑으로 완성되면 이거예요, 이거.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는 말이 뭡니까? 우리의 이웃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가 되어 살라. 이 말입니다. 뭘로 하나 돼요? 사랑으로 하나 돼요. 사랑으로. 진리를 알고 깨달아야만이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죽고 부활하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들 이걸 지키려고 얼마나 수고하고 애를 씁니까? 사실은 지금은 계명도 지키려고 생각도 안 해요. 왜요? 이제는 다 이제 예수 믿으면 다 구원받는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성경을 오해한 거예요. 오해.
예수님이 여기 청년 보고 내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하니까 물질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는 이야기 아닙니다. 성경에서 부자는 누구예요? 율법의 행위를 하고 있는 자들을 부자라고 해요. 부자. 그걸 다 나눠주라. 소비하고 없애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부자 청년 예수님의 말씀을 못 알아듣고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떠나가죠. 예수님을 떠나가죠. 오늘 우리는 안 그렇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영생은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말은 살인, 간음, 도적질, 거짓 증언을 내가 진리로 깨달으면은 이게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거예요. 내 안에서. 십자가에 죽으심에 이것이 곧 나의 죽음이죠. 나의 죽음. 이렇게 죽고 부활해야지 우리가 진리 가운데 들어가지요. 진리 가운데로 들어가면 영생이죠. 영생. 영생. 이것을 사랑으로 깨달으면 영생이지요. 영생은 곧 생명이죠. 생명. 생명. 생명은 성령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모시는 것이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